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전혀 익숙하지 않은 여호와 하나님의 호칭 하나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바로 질투의 하나님이란 호칭이죠. 저는 이제껏 신앙생활하면서 어, 기도하는 이 첫 마디, 첫 고백에 질투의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기도와 기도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출애굽기에는 하나님이 질투하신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두 번 언급됩니다. 오늘 본문 외에도 우리가 잘 아는 십 계명의 제이 계명의 설명에 바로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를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선포하고 계시죠. 출애굽기의 핵심 주제의 하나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을 감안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그리고 스스로 있는 자, 그와 함께 더불어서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소개되는 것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출애굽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투는 사실 성경 곳곳에 자주 등장하죠. 시기와 열심이라는 단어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최근에 새벽기도 말씀 나훔서에선 여호와는 투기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더 말씀합니다. 신약의 야고보서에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기하시는 성령님은 곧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지만 성경과 하나님이 이토록 자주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또한 질투라는 것을 하나님의, 하나님과 이렇게 자주 연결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여전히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질투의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은 매우 어색하고 또 우리를 또 불편하게 하죠. 어떻게 하나님이 질투를 하실 수가 있을까? 거룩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이 질투를 하신다는 것이 과연 가당키나 한 일인가? 그럼 여러분, 성경에 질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질투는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 인간의 질투와 다릅니다. 다른 정도가 아니라 닮은 게 일도 없는 아예 다른 종류의 질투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질투는 어떠한가요? 인간의 질투는 탐욕에 사로잡힌 옹졸한 죄성이죠. 실상은 상대를 인정할 수 없고 반드시 나이어야만 한다는 교만이고 또 상대를 교묘히 제거하려는 잔인한 성품입니다. 인간의 질투는 불합리하고 또한 감정적이고 위험하죠. 인간의 질투의 열매는 파괴입니다.
세상은 늘 질투를 합법화하고 부추기죠. 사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대학 입시와 또 여러 가지 고시들, 또 취업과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세상 환경 속에서 예, 어, 뭐 등수를 매기는 전쟁이고 지옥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예, 살아남은 자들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늘 이 살아남은 자들의 신화와 전설이 넘쳐나죠. 우린 대화 중에도 자신의 탁월함과 잘남을 교묘히 자랑하는 기술에 뛰어납니다. 우리는 대화에 아주 잘 섞어넣죠. 자신보다 약한 자들, 부족한 자들을 무시하고 또 소외시킵니다. 여러분, 부모, 부모들이 자신의, 어, 세상의 또 모든 부모들은 자신의 자식들이 자기처럼 승리하여 살아남도록 모든 것을 다 갖다 바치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가장 확실한 우상에 대한 감별법 하나가 있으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상에 대한 감별법. 네, 자식을 갖다 바치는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성공과 편안한 삶과 돈과 또한 남들의 시선에 우리 자녀를 갖다 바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다 괜찮다고 좋다고 정말 괜찮은 것이 아니죠. 세상은 질투를 원하지만 그렇다고 질투가 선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질투는 파괴를 불러올 뿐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질투는 인간의 질투와 다릅니다. 전혀 다른 종류의 질투이죠. 하나님의 질투에 가장 근접한 인간의 질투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남편과 아내의 질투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오로지 둘만의 것이죠. 결혼은 팔십억 인구의 절반인 사십억 남자와 여자를 포기하고 한 명을 선택하고 그에게만 맹세한 것입니다. 두 사람 외에 결혼한 남녀는 그 어떤 경쟁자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 간의 사랑 외에 단 일 퍼센트라도, 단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사랑을 누군가가 원하고 바라고 그것을 욕심을 낸다면 분노하고 전쟁을 선포하죠. 그것이 바로 질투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부가 있는데 한쪽이 좀 죄송스럽지만 예, 외도를 했습니다. 쉬운 말로 이 바람을 피웠어요.
다른 한쪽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실을 알고도 그 외도의 사실을 알게 된 그 한쪽 배우자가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뭐. 뭐 사람은 살, 누구나 살다가 실수할 수 있는 거야. 과거는 어쩔 수 없어. 이제부터 잘하면 되지. 소위 쿨하게 넘어간다면 여러분, 이 부부가 과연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랑했다면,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분노합니다. 사랑한 만큼 그 분노는 크고 맹렬할 것이고, 사랑한 만큼 미워할 것이고, 사랑한 만큼 복수할 것입니다. 이게 질투죠. 하나님의 질투가 바로 이런 종류의 질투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남편 되신 하나님을 두고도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자식을 갖다 바쳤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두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람을 피웠고 언약을 저버렸다. 그래서 나는 분노하고 나의 질투의 불이 너를 삼키고 보복할 것이다. 여러분, 성경은 이 두 가지 질투, 인간의 질투와 하나님의 질투를 명확히 구분합니다. 인간의 질투는 죄악시하고 인간의 질투에 불붙은 인생은 다 망하지만 하나님의 질투에 불붙은 인생은 하나님의 칭찬을 독점하죠. 오늘 나 설교 말씀에 위 목사님께서 말씀 중에 언급하셨던 바알브올의 음행 사건도 하나님의 질투 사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거짓 선지자 발람의 꾀임에 넘어가서 이방 우상 신전 창기들과 함께 음행할 때 제사장이었던 비느하스의 창이 음행하는 남녀의 등을 잔인하게 관통하죠. 그 즉시 그, 그 두 남녀를 그 창으로 찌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은 비느하스를 잔인하다고 책망하지 않죠. 도리어 비느하스의 분노가 하나님의 질투였다고 하나님을 위로받으시고 그를 칭찬하십니다. 사도행전의 아덴이라는 도시를 방문한 바울은 또 어떻습니까? 도시 전체 창궐한 우상들이 하나님께로 향할 그 마음과 예배를 가로챈 것을 바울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바울의 마음에 가득한 그 분노는 바로 하나님의 질투였죠. 우리는 복음서에 예수님이 분노하신 한 사건을 잘 알고 있죠. 이름하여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거룩한 성전이 장사치들의 시장바닥이 되어버린 그 모습에 예수님은 분노하시죠. 예수님은 장사치들을 노끈으로 때리고 상을 엎으시고 다 쫓아내십니다. 매우 매우 분노하시죠. 예수님의 분노는 거룩한 질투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지만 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면서 설교 메시지를 여러분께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살고 있는 사택은 교회 근처가 아닙니다. 저는 이 중랑구 중화동에 살고 있어요. 차로는 한 이십 분 거리이고 지하철 칠 호선이어서 한 번만 타면은 굉장히 빠르게 자양역에 도착합니다. 어, 이 세 자녀가 그 동네에서 학교를 너무 행복하게 잘 다니고 있어서 교회의 배려에 늘 감사합니다. 제 아내는 이 막내가 유치원을 다닐 때 그 막내 친구의 부모 두 명을 만나서 굉장히 절친이 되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소미 엄마라고 있어요. 예, 예, 소미 엄마면은 딸 이름이 뭘까요? 소미입니다. 예, 이 소미 엄마라고 제 아내보다 열 살 어린, 그 어린 젊은 엄마가 있어요. 아주 친합니다. 더 친합니다. 이 소미 엄마가 제 아내의 전도 대상자고 기도 제목입니다. 예, 굉장히 예쁘고 착하게 살아요. 참 교회 안 다니는데 어떻게 이렇게 참 착하고 예쁘게 잘 살까 싶을 정도로. 그러나 사랑하는 이 부부의 소미 엄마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이 부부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예, 가장 큰 선물이 예수님을 알기에 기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복음을 언제 전할지 잘 그걸 모르겠어요. 헷갈립니다. 이렇게까지 조심하는 게 과연 맞나? 용기와 믿음 필요하지 않나? 좋은 세월 다 가지 않나? 최근에 제 눈에도 들어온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우리 집 바로 앞에 편의점 사장님인데, 우리 집 애들을 너무, 우리 집 애들을 너무 귀여워하면서 우리 집 애들을 베이비 베이비라고 불러주세요. 그래서 그 사장님 별명이 예, 베이비 아저씨입니다. 예, 아직 이름을 몰라요. 얼추 이제 나이가 제 나이 또래 분이시고 미혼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아는 것은 이 삶이 재미없어 보이는 거예요. 삶이 재미없어 보입니다. 오며 가며 몇 마디 주고받을 때면은 예, 저한테 신세 한탄을 좀 하고, 제가 아직도 이렇게 뭐 편의점 사장님 어떠세요? 그렇죠? 네, 그걸 그렇게 좀 신세 한탄하세요. 그리고 사장님 보기에 다복한 저희 가정을 부러워하는 듯 몇 마디를 하면은 주님의 음성이 저에게 들려오는 듯하죠. 아, 이 사장님에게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그런데도 저는 이제 기도는 하지만 이 막막합니다. 저도 막막해요. 섣불리 교회 얘기 꺼내면 서먹해지지 않을까. 얼핏 봐도 예민한 성격인데 내가 목사라고 한다면 아직 제가 목사인지 모르거든요. 돌변하는 것 아닌가 뭐 이런 좀 염려가 됩니다.
어, 솔직히 저나 아내나 어, 뭐가 잘못, 뭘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느낌 사실 없습니다. 뭐 과정 중에 있겠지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교회에서 경험한 한 가지 사건 때문에 저와 아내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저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을 여러분과 함께 말, 나누면서 설교를 가늠할까 합니다. 지난주 주일에 박홍 목사님, 새가족 담당하시는 박홍 목사님께서 저희 급하게 전화 오셨어요. 새가족이 왔는데 청년이니까 와서 인사하고 좀 같이 소개하면서 청년교구 예배로 좀 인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부 예배 마치고 새가족실에 가서 새가족 그 자매를 함께 만났습니다. 그 자리에는 그 새가족 자매를 교회로 인도한 권사님도 동석하고 옆에 같이 계셨어요. 성함은 말씀, 성함은 말씀 못 드리겠고요. 제가 아는 권사님 중에서 성격이 다소 급하신 걸로 하면은 둘째가라면 서러운 권사님이십니다. 예. 예. 이 권사님이 아니나 다를까 성격이 너무 이제 급하고 이제 답답했는지 새 가족이 대답하는 말씀보다 권사님이 대답하는 말씀이 더 많으세요. 다 대답했어요. 이 결정적으로 이 새 가족이 교회 근처에 차린 사업장 때문에 주일 예배가 일, 이, 삼 부 예배는 가능하지만 청년부 예배, 사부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청년부 예배는 드리기 어렵다고 하니까 이 권사님이 발끈하십니다. 그러면 안 되지. 예배를 드려야지. 장사하지 말고 교회로 와야지. 솔직히 저는 옆에서 굉장히 조마조마했어요. 아, 권사님 저러시면은 뭐 마음의 문이 닫히면 어떨까? 교회 안 나온다고 이렇게 그러면 어떨까? 이렇게 싶었습니다. 권사님의 강력한 권유에 새가족 역시 강력하게 예배는 힘들다고 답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게 확답을 받지 못한 채 이제 교회와 멀어지는 이 새가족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저와 그 마음 급하신 권사님과 또 새가족 봉사하시는 권사님 한 분이 이제 대화를 계속 이어갔어요. 마음 급하신 권사님이 마음이 많이 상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 나 때문에 교회 안 나오면 어떡하나. 내가 다시 찾아가서 김치도 주고 반찬도 주면서 다시 교회에 나오라고 해야 되겠다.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시는데 저는 권사님께, 권사님 요즘에 젊은 사람 너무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일단 한 번만 교회 나오시게 하면은 우리 청년들이 잘할 수 있으니까 잘 하여튼 보기지 말고 꼬셔서 잘 한번 좀 한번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으쌰으쌰하고 이렇게. 근데 그 순간에 제게 제 눈에 강력하게 제 눈을 사로잡는 한 장면이 있었어요. 마음 급하게 발을 동동 구르시는 권사님 눈에 눈물이 맺혀 있는 거예요. 이 그 장면은 저에게 참 인상적인 것뿐만 아니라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권사님 왜 그러시는지 말 안 해도 알 것 같았습니다. 그건 열정이었죠. 하지만 그것은 열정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었어요. 제 눈에 권사님의 그 열정과 열심은 하나님의 질투를 굉장히 닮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하나님만이 인간의 예배와 사랑을 받으시길 유일하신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이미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모든 것을 다 쏟아놓으셨는데 왜 세상은 그걸 모르나? 왜 당신은 그걸 모르는가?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셔서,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 좋은 예수님 모르고 어떻게 살아? 권사님이 동동 구르시는 발과 눈가에 맺히신 눈물과 성난 듯하신 그 속상한 말투에 담기신 것은 바로 예수님, 그 하나님의 질투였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좋은 게 좋은 거고 될 대로 되라지 그렇게 뜨뜻미지근하지 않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뜨겁고 열정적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거룩한 분노가 있기 때문이죠. 그 거룩한 질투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어느 자식이라도 자신의 부모를 욕하는 그 누군가를 참을 수 없는, 없이 달려드는 것처럼 초등들이 화나고 달려들 때가 있죠. 부모 욕할 때, 그죠? 또 외람되지만 자식이 아픈 것보다 자신이 더 아픈 걸 원하는 부모처럼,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은 하나님이 그렇게 푸대접 받으시는 것, 모욕을 당하시는 것 견딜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화가 많이 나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단순합니다. 신앙이 깊어지고 단순해질수록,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고 단순해질수록 한 가지 목적에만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랑이죠. 사랑은 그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고 내가 부서질지라도 그가 기뻐하길 바라는 마음인데, 예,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우리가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 자신이 부서지셨죠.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그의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 세상 그 어떤 기쁨과 비교할 수 없죠.
제가 지난주 그 권사님을 통해서 본 것은 열정과 열심, 하나님의 질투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느새 제가 놓치고 있었던, 저에게는 자취를 감춰 있었던 무언가 답답한 그 제 마음의 퍼즐 한 조각이었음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 전도는 목사님들 강조하시는 대로 그 우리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죠. 절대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때론 부담되더라도 싫더라도 결단하고 순종하는 믿음이 그래서 필요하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질투를 닮은 그 열심과 열정이 우리에게 없다면, 그 열심과 열정이 없다면 금방 우리는 지치고 어느새 얼음처럼 식어져 버려서 나만 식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돌처럼 단단한 장애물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생각, 절망을 전염시킬 뿐이겠죠. 여러분, 뭐가 없으면 우리는 이렇게 돌처럼 굳어지고 또 하나님의 일에 방해가 된다고 했죠? 예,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질투를 닮은 그 열정과 열심이 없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하나님의 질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전염되어지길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다시 우리에게 열정과 열심의 불을 지펴주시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영혼사랑 블레싱 기간에 내게 주어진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질투의 불이 우리 심령에 옮겨 붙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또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마침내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기쁨을 우리 주님과 함께 누리고 경험하는 신양교회 모든 주님의 권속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